안녕하십니까, 건프라 연구소의 건담 박사 이 박사입니다. 빵! 오늘은 번외편으로 만나 뵙게 되는데요. 제가 한 달 전쯤에 바이크를 샀습니다. 그 바이크를 오늘 샤 전용으로 데칼을 붙여서 완전 샤 전용으로 만들어 볼까 해서 업체를 찾아왔어요. 그냥 일단 제 오토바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닌자 육오공입니다. 이 친구가 일단 그냥 새까만 색으로 생겼기 때문에 제가 한번 빨간색 그분 전용으로 변신을 시켜볼까 합니다. 건담 덕후라면은 샤 전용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결심을 하게 됐고, 뭐 에어브러쉬로 칠하세요 박사님 이러신 분도 있었는데 제가 하기에는 아무래도 무리가 따르기 때문에 네, 업체를 찾아왔습니다. 네, 모토스티커라는 업체고요. 차나 뭐 바이크 등의 스쿠터 등의 이제 데칼 디자인하시고 약간 컬러 wrapping하고 그런 업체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과연 제 바이크는 어떤 식으로 변신을 할 것인지 기대해 주시죠. 과연 이 친구는 샤 전용 바이크가 될 수 있을 것인지 출발해 보시죠. 출발! 네, 모토스티커 네, 작업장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어, 수석 디자이너 도움으로 어, 제가 스케치를 하고 그분이 일러스트로 뽑아주시고, 그리고 여기 모토스티커에서 디자인 마무리를 해주셔서 이렇게 어, 제 바이크에 붙일 시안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 스티커를, 데칼이죠. 이 데칼을 이제 바이크에 붙여서 샤 전용으로 만드는 뭐 그런 시스템입니다. 미리 사장님이 작업을 조금 해놓으셨더라고요. 크, 이미 지금 뭐 앞만 봐도 뭐 간지가 철철 나죠. 그냥 샤 전용이죠. 세 배 빠를 것 같죠? 어, 굉장히 기분이 좋고 디자인도 상당히 꼼꼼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 차에 부착하는 모습을 한번 찍어보면서 얘가 어떻게 달라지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붙이는 방법은 상당히 심플한 것 같아요. 어차피 딱 재단을 오토바이 모양에 딱 맞췄기 때문에 잘 부착해서 공기 빼고 열풍기로 고정만 시켜주는 그런 방식인 것 같네요. 제가 디자인 자체는 건담 데칼 할 때도 그런데 곡면이 많아서 오토바이는 그게 조금 개인이 붙이기엔 좀 애로사항이 꼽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대표님을 잠깐 모셔봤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이게 되게 좋은 게 덕질하기 너무 좋아. 내 차에 막 이렇게 진짜 막 건담 이런 거 붙인다는 게 너무 좋고, 미쿠도 작업하셨더라고요.
아, 네, 뭐 미쿠나 알엑스 구십삼이라든가, 예, 뭐 그런 스타일도 뭐 이제 고객분들이 요청해 주시면,
아, 뉴건담. 뭐 거의 그냥 대충 이제 이렇게 해주세요 하면 던져드리면 해주는, 해주시는 편이죠.
에, 또 이제 요거 같은 경우에도 모티브를 잘 정리해서 주셔가지고 좀 더 이렇게 좀 세련되게 이렇게 좀 다듬어 드리는 정도라.
네. 네네네. 음, 음, 음.
네, 네,
저는 진짜 마음에 들어요. wrapping으로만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붙이는 거를. 근데 이렇게 스티커로 이렇게 딱 재단해서 붙이는데, 요게 스티커로 하는 데 대한 장점 같은 게 있을까요?
네, 네. 기존에 뭐 이렇게 단순한 스티커라기보다는 데칼은 이 차량 형태에 맞게, 굴곡에 맞게 이제 딱 정교하게 설계가 돼서 기계가 이렇게 잘라서 나오니까 뭔가 좀 재단선도 깔끔하고 딱딱 떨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네네. 음, 저의 소중한 닌자를 이렇게 멋있게 탈바꿈 시켜주신 모토 스티커 감사드립니다.
아유, 아유.
<laughs> 관심 있으신 분들은 모토 스티커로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해할 수 있는데 제가 뭐 이렇게 카메라 들이밀고 저 유튜브인데 깎아주세요 이런 거 안 했으니까 <laughs> 예, 예.
아, 그런 거 절대 없어요.
제 돈 내고 하는 거니까 예, 그런 거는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어, 샤아전용 바이크 감상해 보시죠.
네.
아, 드디어 완성이 된 제 샤아전용 닌자입니다. 어, 약간 여러분들이 디자인을 조목조목 보실 필요가 있어요. 물론 이 지온 마크는 기본이고 엠에스 공육 에스죠. 원래 S인데 제가 N으로 바꾼 게 닌자라서 N으로 바꿨고, 요런 거 약간 우리 건담에 붙이는 caution decal이죠. 경고 데칼인데 요거를 제가 도요타 실차를 참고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밟지 마라 뭐 이런 거 <laughs> 밟을 일은 없지만 약간 그런 거나 뭐 샤아 전용 마크, 여기 밑에 이거 엄청 중요해요. 지오닉 가와사키. 아, 예. 마치 있는 회사처럼. 이 원래 회사가 가와사키인데 지오닉을 붙여가지고 콜로니에 어디인가 있는 회사처럼 한번 꾸며봤습니다. 제 이름도 빡세겠어요. 팔 생각이 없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도 뭐 에반게리온을 좋아하시면은 뭐 에반게리온 전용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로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자기 차에 대한 만족도가 미친 듯이 늘어나네요, 진짜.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든다. 자동차나 바이크로도 덕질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여러 군데에서 이런 막 되게 화려한, 예, 자기의 아이덴티티를 뽐내는, 어, 그런 오토바이나 자동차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모터 스티커에서 작업을 마친 이 박사입니다. 그럼 어딘가에서 길거리에서 만나 뵙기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그럼 우린 또 언제 본담!